사랑을 담아서 구독.
오늘 배그 실화임. 나무위키에서는 해르시가 AR 잘 쓴다던데 배울 것 많으려나.
<coughs> 에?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어? 나무위키 소리 안 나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어디서 나무위키 소리가 나는 거냐?
리하이.
잘 먹겠습니다.
참고로 나무위키에 해르시 앨범도 목록도 있더라.
나? 어? 레알로? 나무위키 보러 가야 하는 거야? 나무위키에 뭐 어떻게 찾는 거야? 이거? 해르시? 아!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게! 아, 깜짝이야! <laughs> 이혜리, 여성, 165형, 경기도, 별명, 해또중 노루짱 헤르비온, 좋아하는 거, 티라미수, 해청자, 메르시, 한스 그레텔.
잘 먹겠습니다. 헤르시님 오랜만에 후원하네요.
<laughs> 우야! 다스 부츠, 우야! <laughs> 다스부츠 도네를 좋아하고 한스 그레텔을 만나서 광고를 찍고 싶다고 할 정도 요리, 사투리, 호불호 없이 귀여운 목소리로 유명하다. 방송 시간이 항상 랜덤이라 보기 힘든 면도 있다. 트위치 피드에서 오방잇! 이라고 미리 이야기를 해주신다. <laughs> 시간을 알려줄 때는 보통 30분에서 2시간까지 늦게 오는 경우가 많다. 이력 7월 트위치 이후 2018년 2월 기준 유튜브 구독자 10만여 명, 트위치 팔로워 22,000여 명이 구독 및 팔로우 중이며 평균 시청자 수는 150에서 250명이다. 오. 해리씨는 앙백이라는 게임의 가장 쉬운 난이도인 1성을 무려 3시간 만에 클리어한 이력이 있다. 10월 20일 다시 복귀했다. 시험 기간이 끝났다고. <laughs> 11월 초에 방송 1주년을 기념하여 빼빼로 이벤트를 시작했다. 20명에게 직접 받은 빼빼로를 보내줬다고 한다. 헉, 컴퓨터 사양도 있네요. 오, 이거 다 적어놨어. 우와. 새해를 들어서부터는 노래를 상당히 자주 부르기 시작하셨는데 10,000원 이상의 도네이션이 나오면 퍼포먼스로 주로 하신다. 호불호가 갈라진다. 이미 타 스트리머분들에게 수출된 상태다. 본인 말로는 노래를 더럽게 못 부른다고 하지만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고 목소리가 좋아 시청자들이 노래를 자주 요청하기도 한다. 노래 듣다가 귀에서 피를 본 사람이 있다는 후문이 <laughs> 게임하다가 누군가를 흉내내려고 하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이 그냥 도라에몽이다.
어우, 가지러 와!
아, 미치겠네. <laughs> 누군가 자신을 알아보면 부끄러워한다. 인정. 몇몇 시청자가 극딜 넣어서 자주 삐지는 경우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인정합니다. 가끔 음란마귀 씌어서 변태 방송으로 바뀐다. 어? 뭐죠 이거는? 모르냐고. 어?
SM.
멍청이들. <laughs> 그거 진짜 이상한 쪽으로 막 너네. 뭘 쓰레기. 자꾸 SM 거리지 마요. 왜요? 뭐가요? 이때는 편집 내가 하던 땐데. 아, 아련하네. 가인 방명이라 목소리가 좋은 만큼 목이 약하다. 그래서 가끔 목을 가다듬으며 킁킁거리는데 시청자들의 씹덕 포인트가 되었다. 그런 거였니 얘들아? 그런 거였니? 나의 씹덕 포인트가 킁킁거리는 거였니? <laughs> 더빙레이디에게 브론즈라며 도발했다가 1대1 결투를 했다. 결과는 9대8로 간신히 승리했다. 하지만 상처뿐인 플래티넘. 이거! 유튜버 큰곰이야 배틀그라운드를 하는데 해르시 난이도를 클리어한 첫 번째 사람이다. 사실 자신이 캐리한 것은 처음이라고. 생각외로 4배율 AR을 잘 다루신다. 후라이팬을 정말 정말 좋아하신다. 시참을 하게 된다면 후라이팬을 꼭 주자. <laughs> 그렇다고 한다. 네, 후라이팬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 이거 내 사진이 제가 굉장히 부끄럽네요. 이거 제 사진. <laughs> 부끄럽네요. 네. 나무위키 저런 귀여운 말들이 써 있었구나. <laughs>